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서 주의 전으로 나오신 성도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귀한 은혜가 가득 넘쳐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요, 어, 억울한 상황을 마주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내가 하지 않은 일인데 누명이 씌워지는 어, 그런 일도 있고요. 내가 어, 잘한 일인데 나 대신에 다른 사람이 칭찬받는 일도 있습니다. 차라리 어떤 제가 잘한 일에 대해서 다른 사람이 칭찬받는 거는 그나마 그나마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내가 하지도 않은 일인데 어, 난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어, 또한 누명을 씌워져서 어, 피해를 봐야 하는 건 너무나도 억울해서 참지 못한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가 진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안겨있는 사람이라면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알고 있고 또 그 은혜대로 실천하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러한 억울한 일이 임했을 때, 닥쳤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임하시는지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서요, 매 순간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나눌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환경과 상황을 보지 않고 올곧게 전했던 그 예레미야에게 너무나도 억울하고 무서운 상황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어, 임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어떻게 도우시는지는 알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붙잡고 사는 사람들에게 또 어떠한 상황에서도 함께 임하시고 개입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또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요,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을 떠난 것으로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을 떠났던 이유는요, 베냐민 땅에서 분깃을 받기 위함이었는데요. 분깃은요, 예레미야가 받을 수 있었던 가장 정당한 몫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몫을 받기 위해 베냐민 땅으로 갔던 것인데, 그때 그 베냐민 땅을 지키고 있었던 문지기, 문지기였던 이리야에게 붙잡히게 되는 아주 억울한 상황이 일어나게 됩니다. 붙잡힌 이유가요, 너무나도 억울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순히 분깃을, 자신의 정당한 몫을 받기 위해 갔던 예레미야인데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고 했다라는 그런 억울한 누명을 씌우게 됐다는 거죠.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어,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갔던 것이 아, 절대 아닌데 그러한 이유만으로 붙잡히게 되고 맞게 되고 또 그렇게 옥살이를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어, 자신이 죽을 수도 있고 또 어떠한 모욕과 어떠한 고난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선지자였고 또 늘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은 늘 평탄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해야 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아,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배도 잘 드리고 어, 그렇게 봉사하며 살아가고 있으니까 나는 평탄한 길로 가지 않을까, 나를 그런 길로 인도해 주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모든 일이 평탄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경험해봐서 아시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요, 고난은요, 언제든지 언제든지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그 고난이 닥쳤을 때, 그 고난이 나에게 일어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고 생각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간다면 하나님께 맡길 것인지, 아니면 내 힘으로 그 고난을 이겨내 보려고 아둥바둥 발악을 할 것인지, 어떠한 방법을 택해서 실천하는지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이죠. 예레미야는요, 너무나도 억울한 옥살이를 하게 되었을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을 것입니다. 늘 그래왔듯이 그렇게 했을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랬는지요, 하나님께서는요, 뜻밖의 인물을 통해서 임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시드기야 왕이었어요. 시드기야 왕은요, 예레미야에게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을 수 있었던 왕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시드기야 왕에게 전했던 내용이 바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다라는 내용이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왕이 자기가 적국의 손에 왕에게 이끌려 가서 붙잡히게 된다라고 하는데 좋은 감정을 가질 수 있을까요? 시드기야 왕도 아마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시드기야 왕을 통해서 일하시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드기야 왕이 그 요나단 집에 갇혀 있었던 예레미야를 꺼내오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이 물음에 예레미야는 바로 답을 하게 됩니다. 똑같은 답이었어요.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질 것입니다. 여기서요, 예레미야는 답을 그치지 않고요, 이어서 자신의 그 억울함도 호소하고 있습니다. 잘못도 없는 자신이 자신을 왜 옥에 가두었냐고 호소하며 탄원까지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뭐라고 탄원하고 있나요? 본문 말씀 이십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 주 왕이여, 이제 청하건대 내게 물으시며 나의 탄원을 받으사 나를 서기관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마옵소서. 내가 거기에서 죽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시드기야 왕은요, 이 예레미야의 탄원을 듣고 또 그대로 해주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아니하고 감옥들에 두고 매일 그 떡 한 개씩 주며 예레미야를 돌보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이 예레미야에게 이 시드기야 왕을 통하여서 구해주셨고 또 먹을 양식까지 채워주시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여러분, 이런 분이십니다. 늘 평탄한 삶을 주실 수도 있는 분이시지만 어떠한 고난의 상황을 주시기도 한다라는 거죠. 여기서 그 고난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붙잡는 삶을 살아간다면요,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우리를 그 고난에서 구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나에게 필요하다고 할 수 있는 것들도 채워주시기까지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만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고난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요, 언제든지 고난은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그러한 고난 속에서도, 아픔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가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간다면요, 하나님께서는요, 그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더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내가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임하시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고난을 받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사랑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이것을 바라시는 것입니다. 어떠한 평탄한 삶을 살아가는 것도 너무나도 좋겠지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고 찾는 모습을 바라신다라는 것이죠. 예레미야는요, 그러한 선지자였습니다. 나라를 잃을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포로가 되어야 한다고 우리가 그 왕에게 가서, 상대 적국의 왕에게 가서 항복을 해야 한다라고 그러한 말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가 그런 말씀을 전하고 싶었을까요? 자신의 나라를 잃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순종했던 그러한 사람이 예레미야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에게 이러한 억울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었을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는 이런 예레미야를 가만히 두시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핵심은요, 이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의 삶에 개입하고 계시는, 그래서 우리의 필요까지도 채워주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요, 어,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나의 삶에 개입하고 계신다라는 이 표현을 써본 적이 없었습니다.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그냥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정도까지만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상하게 요즘에 이 큐티 말씀이 예레미야의 말씀으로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이 말씀을 보면서 늘 똑같은 생각을 했어요. 아, 왜 이렇게 어려운 말씀을 주실까? 그리고 늘 똑같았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말씀인데 왜 저들은 듣지 않았을까? 아, 나라면 들었을 텐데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똑같은 말을 전하고 있는데 왜 듣지 않았을까? 오히려 자기가 왜 듣고 싶어하는 말만 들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왕을, 왕들을 어, 좋지 않게 바라보는 마음으로 말씀을 계속 읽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문득 이런 생각이 들게 하셨어요. 야, 네가, 이섭이 너가 어, 그 백성들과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다. 이런 마음을 주셔서 제가 제 생각을 해보니까 아, 정말 그러고 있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어떠한 말씀을 계속 주시는데 제가 그거를 듣지도 않고 내가 듣고 싶어하는 말만 듣고 있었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아, 그것을 통해서 아, 주님께서는 나와 그냥 함께 하시는 것을 넘어서 내 삶에 개입을 하고 싶으셨는데, 내 삶에 자꾸 들어오셔서 저를 이끌어 가고 싶었는데 제가 그것을 계속 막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 마음이 딱 드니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요, 죄송합니다. 주님, 제가 너무 죄송합니다. 그 말씀을 듣지 않았던 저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회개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러한 경험을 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삶을 살아가다 보면요, 그 현실에 너무 치우쳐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거나 내가 듣고 싶어하는 말씀만 듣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삶에 개입하고 싶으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이끌어 가고 싶어 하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함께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삶을 통하여서 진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뛰어넘어서 나의 삶에 개입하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요, 어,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그 삶에, 나의 삶에 정말 개입하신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살아가시고 또 주일을 준비하시면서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그러한 여러분과 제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서 주님 앞에 나아오게 하시고 또 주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억울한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고 또 이로 인하여서 피해를 보는 상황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나의 삶에 개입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단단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나의 삶의 주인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